오 강 이 번 봅시다. Food marketing 뭔지 알겠죠? 음식을 이렇게 판매하려고 하는 음, 그런 마, 그런 걸 마케팅이라고 하잖아. 판매하려고 하는 거. 근데 food marketing은 refers to 가리킨다, 의미한다 이런 걸 refers to 하면 any 어떠한 행동들, 어떠한 행동들 또는 조치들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 행동 또는 조치들을, 어떠한 행동들을 가리킨다, 나타낸다. Conducted 이거는 수동이죠. 수행된. 원래 conduct면 수행하다야. 실행하다. 근데 conducted잖아. 그러니까 실행된 이죠. 수행된 by a company 회사에 의해서 수행된 in the food 얘는 그냥 분야 얘기하는 것 같아. 음식에서 아니면 뭐 음료에서 아니면 어, restaurant industry 음식점 산업 음, 음식점 아 이거 뭐야, 음식점 산업 뭐 이런 데서 to encourage 얘는 이제 to부정사 목적의 용법이죠. 뭐뭐 하기 위해서, 장려하기 위해서. Purchase of its product 구매를 장려하기 위해서네. Of its product 그 회사의 제품들을. 왜 뭐 가게면 가게, 뭐 음식 가게, 음식 기업이면 음식 파는 거고. 근데 그 자사 제품들이라고 하면 돼요. Its product 의 구매를 장려하기 위해서. 장려하다는 건 이렇게 많이 사게 만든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한대요. 이 번 food preferences 음식 선호도예요. 음식 선호도들은 develop 개발된다. 음식 선호도들은 개발된다. 발달한다. At a very early age 매우 이른 나이에. Primarily, prim, primarily 는 뭐냐면 주로 뭐 이런 거야. 주로 주로 through 뭐뭐를 통해서 learning process 학습 과정들을 통해서. 그런데요. 너네 막 어렸을 때 막 딱 맛없어 보이는 건데 아니야 이거 맛있어 이래서 먹어보면 맛있고 아닌가? 보통 너네가 맛 맛 없어 보이는데 먹으면 맛 없지. 그지? 어, 근데 이거 먹어봐 맛있어 이러면 막 피망, 브로콜리 막 이런 거잖아. 맛없죠. And once it, 근데 아무튼 그런 교육 과정들 이제 맛있는 게 있을 수도 있지. 뭐. Once established 수동입니다. 수동이에요. 분사구문이에요. 그럼 얘가 주어가 날라가 있네. 여기 있다 그지? These eating patterns예요. 주어가. 일단 이 먹는 패턴들이 established 자리 잡는다면, 설립된다면, 개발된다면 뭐 다 됩니다. 아무튼 뭐 수동이야 수동. 된다면 these eating patterns 이런 먹는 패턴들은 어, difficult 어렵대. To change 바꾸기 어렵대. 그러니까 한번 정해지면 바꾸기 어렵나.
Parents are a key influence. 부모님들은 핵심적인, key 하면 핵심적인, influence 영향력이다. 부모님들이. 예, 이 영향력을 갖는다는 소리겠지. 부모님이 영향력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영향력을 갖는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영어에 있는 표현이라고 봐주면 될 것 같아. The early development, 초기 발달에서 of food preferences, 음식 선호도들의 발달 단계, 초기 발달에 있어서 핵심 영향력을 갖는데 부모님들이. However, 하지만 이 뒤에가 중요하겠죠? Outside influences, 외부 영향들이 become increasingly 점점 더 important 중요해지고 있다. 더 중요해지고 있다. 점점 더 중요해진다. Especially 특히 특히 during middle childhood 중반기, 어린 시절 중반기 middle이니까 and adolescence 이건 청소년기, 너네 청소년기 요럴 때 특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너네 생각해봐. 지금 아까 맨 처음에 뭐 나왔지? Food marketing 나왔죠. 너네가 음식 선호가 정해져 있어. 그럼 food 마케팅이 먹힐까? 안 먹히겠죠. 그러니까 부모님들한테 너네가 영향을 많이 받긴 했어. 근데 외부 요인이 더 중요해지고 있어. 그러니까 그 외부 요인이라고 하는 게 food 마케팅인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food marketing promote, 그래서 이 사 번 문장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 중간에서 갑자기 뭔 소리야? 이럴 수 있잖아. 아무튼 food marketing은 음식 마케팅은 어, promote 홍보한대. Highly desirable. desirable면 뭐 이렇게 막 엄청 갖고 싶은 거야. 여기서는 뭐라고 해야 되지? 먹고 싶은 이라고 하세요. 먹고 싶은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 음식 얘기하는 거잖아. 매우 먹고 싶은 하지만 건강하진 않은. 매우 먹고 싶지만 건강하진 않은 제품들을 홍보하는 거야. To youth. 어린애들한테. 너네한테. The overexposure. Exposure 하면 노출인데 over니까 과한 노출이죠. 옷을 벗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우리가 뭔가를 접하게 되는 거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과한 노출은 to food 음식으로의 food 마케팅으로의 과한 노출은 present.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냐면 선물. 그죠? 근데 이게 주다라는 뜻이에요. 주다. 그러니까 과한 노출은 준다. 준다. A public health issue. 공공의 건강 문제. 그러니까 보건 문제예요. Public health 하면 보건이야, 보건. 그러니까 아니, 공공의 건강 문제를 준다. 부여한다. To youth. 아이들에게. 그러니까 막 잘못된 거 많이 먹으면은 막 문제 생기잖아. 너네 그 뉴스 봤냐? 그 뭐냐 그 에너지 드링크 많이 먹은 애들 요새 심정지로 그냥 병원 실려갔던데.
내가 먹지 말라 했죠? 맨날 그 unlike 카페인 과다 섭취가 심정지의 원인일 수 있다는 추측이 있어요. 네. 정확한 연구, 연구 결과인지 모르겠어요. 자, unlike tobacco, 담배예요. 담배와는 달리, 그리고 술과는, 그러니까 수, 담배와 술의 섭취와는 달리 달리 young people, 어린 사람들은 do not need to learn, 배울 필요가 없다. 배울 필요가 없다. That 얘가 목적어죠. Consuming this food, 이런 음식들을 섭취하는 것이 is rewarding, 가치가 있다. 할만하다. 뭐 이런 거죠. 가치가 있다는 것을 배울 필요가 없다. 근데 술을 먹는 게 가치가 있나? 그럼 글 잘못 쓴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술과는 다르다며. 술이나 담배 섭취와는 다르게 이런 음식들을 먹는 게 가치 있다라는 걸 배울 필요는 없대. 그럼 수, 술과 얘는 가치가 있다는 거죠. <laughs> 섭취할 가치가 있다는 거죠. 모르, 난 모르겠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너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냥 안 좋다. 푸드 마케팅이 지금 제공하는 건 아까 unhealthy라고 그랬잖아. 건강하지 않은 거라고. 그냥 먹고 싶게만 만든 거야. 대표적인 게 마라탕. 너네 마라탕 좋아하잖아, 그지? 안 좋아하나? 근데 마라탕 좋아하는데 그 원료가 뭔지를 몰라요. 심지어 그 약간 고구마 같이 생긴 보라 색깔 뭐 있죠? 그건 중국에서도 금지한 식품이에요. 근데 막 그 팔죠. 그래서 약간 그 약간 이렇게 색소가 들어간 거 먹으면 안 돼. 중국 음식 먹을 때. 안 된대. 그 누구지? 유튜버 중에 그 대륙남인가 있어. 그 사람이 그 중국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인데 그 중국 서류 공문 보여주면서 알- 설명하더라고. 그거 뭐 먹으면 안 돼요. 그 중국 음식에 과학 들어간 게 있으면 <laughs> 먹으면 안 돼. 무슨 과학 오징어. <laughs> 큰일 나는 거야. 화학 재료 넣어요. 나는 이거 보고 나 마라 끊었어. 안 먹어. 진짜 마라 알갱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니면 안 먹어. 아무튼 from birth, 태어 탄생 이후로, 탄생부터 사람들은 prefer, 선호한다. taste of food, 음식들의 맛을 선호한대요. High in sugar, 설탕이 많은 거죠. Fat, 지방이 많은 거고요. And salt, 소금이 많은 이런 음식들의 맛을 선호한다. 자극적인 거죠. that is 예를 들어야 for example이야 이거. The foods most commonly advertised, 음식들인데 가장 흔하게 광고되는, 수동 mostly, 네, 아니 가장 흔하게 광고되는 음식들. 이 본문 이용 이, 이해되죠? 막 그렇게 어렵진 않지? 어.